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솔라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13일에 거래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빠른 탈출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코인 시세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재단에서 운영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개발을 중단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사업이 종료가 되는 거다 보니까 결국에는 모든 거래소에서 퇴출을 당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0원까지 빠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탈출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솔라 재단에서 아직까지 이 lockup 물량 못 팔았기 때문에 이 lockup 물량을 팔고 나가는 그 시점에 상폐빔을 정말 크게 쏠 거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lockup 물량 31% 물량이 아직까지 재단에서 못 팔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 물량을 팔 때 시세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 자, 이 솔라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지갑 주소로 확인을 해보니까 1등 지갑을 보시면은 바로 업비트예요. 그러니까 업비트에 3억 개가 있는데 업비트 고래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업비트에서 정말 대규모 상폐빔이 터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확실하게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데요. 솔라코인의 경우에 거래가 되고 있는 시장을 보시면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82%가 전부 다 터지고 있습니다. 해외 타거래소에서는 거래량이 0%로 나오는데요. 재단이 다른 거래소는 유동성을 전부 다 막아버렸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업비트에서만 지금 거래가 막 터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업비트에서 엄청나게 상폐빔이 크게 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고점 찍고서는 순식간에 재단이 물량을 던지면서 다시 하락할 거라고 보고 있다 보니까 이때가 마지막으로 탈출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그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이번 2월 달에 lockup 해제를 앞두고 있는데요. 재단이 이제 물량을 팔고 나갈 건데 제가 2월 며칠인지 날짜를 입수를 했습니다. 이 일정에 맞추어 가지고 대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010-4826번에 2139번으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lockup 해제 일정을 공개해 드릴 거예요. 이 일정에 맞추어 가지고 엄청나게 상폐빔이 크게 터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재단의 목표가를 말씀해 드릴 거니까 이때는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 무료이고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때 재단이 팔고 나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크게 터트릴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목표가에서 다 팔고 나오시면 되시고요. 그러니까 100% 무료이니까 제가 100분한테 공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문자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상폐빔을 적중을 했는데요. 제가 이 스트라이크 코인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상폐빔을 적중을 했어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은 200% 이상의 수익을 챙겨 가셨는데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잠깐 확인해 보실게요. 이 세력들도 이제 물량을 덜어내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들도 이제 물량 팔기 시작했으니까 제가 다 팔고 나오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은 이 상폐빔 쏘기 직전에 7,000원대 매수가 들어가서 2만원에서 정리했기 때문에 200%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못 파신 분들은 스트라이크 지금 10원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99%가 되면서 돈을 다 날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폐빔은 이렇게 한 번 쏘고 그냥 그대로 떨어지기 때문에 팔 수 있는 기회가 한 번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타점 대응까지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고요. 이 솔라코인의 경우에 월봉으로 보시면은 자, 거의 5년 동안 처음 보는 거래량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금 작정을 하고 물량을 바닥권에서 매집을 해놨는데 결국에는 이 고래들이 물량을 팔기 위해서 터트릴 거고요. 그래서 이때 다 팔고 나오셔야 되셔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폐빔 쏘는 시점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터지기 직전에 저점을 잡아드릴 거니까 평단을 낮춰 놓으셨다가 그러니까 목표가가 오면은 그때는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 무료이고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러니까 이 일정에 맞추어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탈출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100% 무료이니까 저한테 극비라고 두 글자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코인 시가총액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업비트랑 네이버페이가 원화 스테이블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업비트 두나무 대표가 자체 체인까지 개발을 하면서 원화 스테이블코인을 지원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미 실험에 들어섰기 때문에 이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된 코인들이 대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재명 정부도 스테이블 코인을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랑 다날이 상한가에 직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계열을 정말 잘 보셔야 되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이 클레이튼이고요. 클레이튼 계열의 대표적인 코인이 카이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도전을 하면서 약 100%가량의 상승이 나왔고요. 하지만 카이아의 경우에는 1차적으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코인은 정말 시작도 안 한 코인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카카오 계열 코인이면서 이 클레이튼 계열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조만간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는 거래량이 거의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시세도 꿈쩍도 하지 않으면서 횡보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는 눈에 띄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히 극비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지금 숨겨져 있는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코인의 주봉을 보시면은 2년 동안의 흐름을 봤을 때 그러니까 매집의 흔적들이 여러 차례 발견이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흔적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진행을 하면서 저가에서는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약 2년 동안 박스권을 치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작정을 하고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바닥권에 빠져있기 때문에 정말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코인의 경우에는 이미 업비트랑 빗썸에 상장이 돼 있는데 업비트에는 BTC랑 USDT 마켓에만 상장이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원화마켓 상장이 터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제가 업비트 극비 정보를 입수했다 보니까 이 원화마켓 상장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알고 가신다라고 한다면은 엄청난 수익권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정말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을 방송에서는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거래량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이 코인의 이름을 오픈을 하는 순간에 시세가 급격하게 바뀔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방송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010-4826번에 2139번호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이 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업비트 극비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 최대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 코인의 이름 그리고 업비트 극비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최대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50분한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보는 정말 대박이 날 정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